자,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장 건강 기능식품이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라이프닝의 이름은 딥톡스입니다. 지금 따끈따끈하게 출시가 돼갖고 최초로 우리 서울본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상품 소개를 하도록 하시죠.
아, 우리 제품 한번 뜯어보시죠, 이거.
네.
야, 그래도 우리 회사가 서울본부에 가장 최초로 먼저 갖고 오셨네요.
와, 포장도 너무 이뻐요.
아, 아, 가슴이 떨립니다. 많이 기대하고 또, 어, 편지도 들어있어요.
와,
회사에서 편지까지 주셨네요. 어우, 감동이다.
풀러보겠습니다.
아, 잠깐 수석 대표님, 이 편지부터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요?
음? 아, 여기 생긴 걸 한번 보고 봅시다.
아, 생긴 걸로 보고요.
음, 음.
아, 예, 예. 아, 세상 포장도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요?
야물게 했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예쁘게 뜯으세요. 아, 진짜 바다를 닮은 것 같네요.
와, 너무 이뻐요.
우와, 저도 어우, 조심스러워.
와, 케이스도 어, 딥톡스 아주 이쁩니다. 칼라도 좋고, 어, 그냥 보기만 해도 건강이 철철 넘쳐납니다.
딥톡스. 와, 이거 진짜 기대되는데.
어, 안에 내용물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와, 요런 상태로 스틱형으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음, 먹기가 굉장히 좋겠어요.
어, 어, 굉장히 먹기도 편안하게 생겼고, 와, 내용물을 좀 보겠습니다.
와, 저는 이제 뜯었어요.
어, 자르는 것도 굉장히 절취선도 좋고, 와, 코팅이 잘 돼 있어서 물넘김이 굉장히 좋겠어요.
아, 목 넘김이 좋죠.
어, 목 넘김이 너무 좋, 좋을 것 같고, 음.
어머, 너무 예쁘다. 세상에. 감동이다. 아, 이 소리도 편지.
자, 편지 좀 한번 읽어보실래요? 편지 한번 소개해 봅시다.
어, 본사에서 정말 이렇게 세심하게 주셨네요.
네. 음.
제가 먼저 읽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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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우리 회사 리만코리아 회사 짱입니다. 이번 상품 개발에 가장 많은 기여를 해주신 최배견 대표님, 항상 밝은 표정으로 많은 조언을 주셔서 늘 감사히 생각합니다. 많은 고심을 거듭한 라이프닝 딥톡스 상품이 드디어 출시됩니다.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와, 감동입니다.
예, 저한테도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한 통의 편지.
저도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사업을 진행하시는 김기춘 수석대표님, 항상 매해 놀라운 성장을 기록해 주시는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번에 이너뷰티 브랜드 라이프닝의 신상품 딥톡스를 가장 먼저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놀라운 성장 딥톡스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리만코리아 화이팅입니다.
본사에서 온 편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들의 그 숙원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애타게 기다렸고 많은 시간 준비한 우리 이 라이프닝 딥톡스 제품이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들한테는 양 날개가 장착이 된 겁니다. 높이 높이 비상할 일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